아이고, 지금 한국 갈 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제가 지금 올라. <laughs> 아이고, 지 혼자 여기 올라갔어요. 엄마 따라. <laughs> 올라갔어? 엄마 뒤를 쳐다보네. 무섭지도 않나 봐. 가봐. 어디까지 올라가나. 가. 어. 이렇게 저기도 안 하고 올라가네. 동생을 도와줘야 돼.
안 도와줘도 쟤 잘해.
여기 계단. 어. 오히려 안 도와준 게 더 나아.
어.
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
아니야.
그냥 아니야.
아니야, 괜찮아.
그러다가 떨어지면 큰일 나.
안 떨어.
지 혼자.
하엘이 여기서 쿵 했어, 하엘이?
응. 하이린이 여기서 요만큼 떨어졌었지 그때. 기억나? 너 요만큼 갔다고 뚜룩 굴렀지.
응. 아까 전에.
하담이 이제 어.
아까 전에.
하담이 이제 내려와봐. 어휴, 네가 올라갔어? 하담아, 누나랑 <laughs> 이 높은 계단을 올라가는 거야? 바이. 일로 와, 일로 와. 일로 와봐. 내려와봐. 발로. 하담아, 요렇게. 왔지? 그러면은 발로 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. 발로 요렇게, 요렇게 내려와. 옳지, 옳지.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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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렇게. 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
너무 확 잡아당겨서 엄마.
어, 너무 확 잡아당겨서 내가 어, 카메라 들고 있는 바람에.
어, 노이로제 걸려.
어, 그러니까 네가 저기 엄마한테 가. <laughs> 왜 거기서 내몰라?
얘 거의 탁했어.
어, 올라가, 올라가. <laughs> 미안해. 할머니가 카메라 들고 찍느라고. 내려오는 연습만 시키면 이제 내려오겠다.
이제 내려가는 거 무서워요.
어, 어, 내려가는 거 무서워하면 됐어. 아직은 무서워해야지. 지 혼자 저, 저 아래서부터 지금 올라, 올라온 거예요. 우와, 잘했네. 또 올라가. 엄마한테 가. 엄마가 이 층에 올라가니까 따라서 올라가는 거 봐. <laughs> 형아들 장난감 방으로 또 가. 엄마? <laughs> 어, 그러네.
이 앞모습이 더 귀여워.
아주.
엄마 이쪽 와서 앞모습 찍어봐.
어, 어.
앞모습 귀여워.
아이고, 참. 어, 아이고, 아이고. 어서 와, 어서 와. <laughs> 지도 좋대. 아이고, 니 혼자 엄마 찾아왔어. <laughs> 지도 해냈다는 어, 그런 성취감이 있구나. 예, 누나. 누나 저기 있네. <laughs> 어, 아이고.
너무 떨어라.
누나 여기 있네. 누나 여기 있네. 아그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 잘하네.
네.
아이고 잘해. 어, 아이고, 아이고, 어디까지 오는 거야? 왜 도망가, 왜 도망가, 엄마. <laughs> 엄마 찾아. 어, 계단을 몇 개를 건너서 왔는데 엄마는 계속 도망가네.
아니, 엄마 검치라고요?
아이고, 아이고, 고마.